오늘 저는 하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갈이 첫 번째 임신한 몸으로 광야로 내쫓겼을 때 하나님이 그녀에게 나타나서 물은 얘기가 뭐냐면 십육 장 팔 절입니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은 지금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물어요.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아마 이 질문 앞에서 하갈은 눈물이 터졌겠죠. 나에게 이름을 친절하게 불러준 사람이 없었거든요. 내 기가 막힌 속사정을 진득하게 경청하고자 했던 사람이 없었어요. 늙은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렇고 그에 속한 모든 가솔들도 그랬습니다. 무시받고 천대받는 삶, 버려두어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고 낮고 천한 존재 이방 여인의 뒤를 하나님이 졸졸 따라오시면서 그녀에게 친절히 말을 건네신 그 일성이 뭐냐면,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느냐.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는 건 이렇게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하나님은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셨고 그녀의 고통을 알고 계셨고 그녀가 고통 가운데서 미리 생각하지 못했던 뱃속의 아이의 이름도 다 작명해놓고 기다리고 계셨어요. 하갈은 하나님 앞에서 속사정을 털어놓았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치유함을 받고 그리고 현실을 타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종이 자기가 살고자 도망 나왔는데 다시 그곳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건, 자기를 내쫓은 종이 주인에게로 돌아간다고 하는 건, 이건요 지옥 찾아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든 결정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갈은 다시 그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요. 세상에는요 이런 힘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다운로드된 능력이 입혀진 사람은 이런 행동들이 가능하죠. 하갈은 이때 만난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의 속사정을 다 털어놓고 한바탕 울고 난 다음에, 하나님 당신은 엘로이군요. 난 앞으로 하나님을 당신을 엘로이라고 부를 거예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따라오시는 하나님, 나는 이제 누가 뭐라든 당신을 엘로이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거예요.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어디서부터 나왔으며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며 우리가 최종적으로 어디를 가야 하는지 말씀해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금 가고 있고 다시 그 하나님께로 가는 것, 이게 우리 인생의 행로가 되어야 한다 그거죠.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을 때, 내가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 시퍼렇게 살아계셔서 나를 눈동자처럼 지켜보시면서 함께 하시는, 우리를 살피시는 분, 아무도 내 주변에 없을 때, 정말 거친 광야와 같은 그런 길에서 아들이 죽어 자빠지기 일보 직전에 그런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타나셔서 만나주시는 엘로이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